자, 다음 사 차 방정식을 풀어라 되어 있습니다. 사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무턱대고 인수정리를 들어가서는 안 되겠고요. 먼저 보기차는 대충 봐도 아닙니다. 홀수들이 있으니까. 그러면 어, 데칼코마니냐, 앞뒤가 똑같으냐, 오, 앞뒤가 똑같다라는 거예요. 일, 일 똑같고 삼, 삼 똑같다. 그래서 얘는 앞뒤가 똑같은 데칼코마니 방정식이다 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데칼코마니 방정식에 해당되는 풀이로 문제가 진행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음, x제곱 묶어내시면 x제곱 어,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x분의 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요거랑 요거, 예, 묶어내셔야죠. x 플러스 x분의 일에 완전 제곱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삼을 묶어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마이너스 이입니다. 앞에는 x제곱이 있어요. 어, x 플러스 x분의 일, x 플러스 x분의 일 똑같이 이제 들어가 있다라는 거니까 치환한다라는 거죠. 그러면 a로 치환을 하시게 되면 a제곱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요. 인수분해가 됩니다. 인수분해 해주시고, 자, 근데 a가 원래 뭐였었느냐? x 플러스 x분의 일이었었다라는 거죠. 어? 너 왜 x니? a지. 자, a가 x 플러스 x분의 일이었었다라는 거죠. 자, 여기 x가 지금 두 개 있어요. 하나는 얘 주고 하나는 얘 줄 거야. 하나 얘 주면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예, 플러스 일 되겠고요. 어, 또 다른 하나는 여기다가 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이렇게까지 인수분해가 되었다라는 거고요. 추가 인수분해가 안 되죠. 그러면 뭐 근의 공식 쓰셔야지. 자, 짝근의 공식 쓰실 분들은 쓰시고요. 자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입니다. 그러면 자, 약분할 준비하셔야죠. 어, 약분이 예, 짝근의 공식을 쓸 수 있는데 안 썼으니까 약분이 되겠죠. 약분했습니다. 자, 요거 가지고는 근의 공식도 쓰시게 되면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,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가 되겠습니다. 어, 쌤, 왜 얘는 약분이 안 되나요? 어, 짝근의 공식을 쓸 수 있는, 있었는데 어, 근의 공식을 쓴 게 아니라 에, 근의 공식을 쓸 수밖에 없으니까 이제 썼다라는 거죠. 그래서 내려왔으니까 뭐 굳이 꼭 약분이 될 필요는 없었다 해서 에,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